인기 가수 영탁이 팬들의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팬들의 선물을 자주 받는다는 것을 의미한다. 영탁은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팬들이 보내주는 선물 하나하나에 감사의 마음을 전해왔다. 그런데 오늘 영탁 팬들도 당황하는 돌발 사태가 벌어졌다. 영탁이 팬으로부터 새로운 선물을 받을 준비를 하고 있는 동안 매니저는 즉시 선물을 쓰레기통에 버리며 충격적인 행동을 취했다. 이 사건은 영탁을 매우 놀라고 걱정하게 만들었다. 한 소식통에 따르면 이 광팬의 선물에는 몰래 카메라가 부착되어 있었다고 한다. 영탁의 안전을 지키기 위한 매니저의 행동은 위협을 발견하자마자 이루어졌다. 이번 사태는 연예인들의 안전 문제를 부각시킬 뿐만 아니라 소속사가 보호 조치를 더욱 강화해야 한다는 절실한 요구를 제기하고 있다. 매니저가 이 위험을 제때에 감지하지 못했다면 영탁은 심각한 위험에 처했을 수도 있다. 이러한 사건은 팬과 연예인 간의 신뢰 관계를 다시 생각해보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다. 그렇기 때문에 소속사들은 소속 아티스트들의 안전을 최대한 보장하기 위해 보호 방식을 검토하고 개선해야 한다. 이 사건은 여론과 언론의 관심을 끌었고 많은 사람들이 유명 연예인들의 안전과 보안 수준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기 시작했다. 팬들은 또한 그들의 선물이 제대로 된 검사를 받지 않으면 우한대 위험에 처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 우려를 표명했다. 이는 팬들이 보내는 선물이 연예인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지를 다시 생각하게 만들었다. 이는 많은 사람들이 예술가를 물질적으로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 보호하는 것의 중요성을 더 잘 인식하게 만들었다. 이에 대해 온라인 커뮤니티와 팬들의 반응은 소속사의 아티스트 보호 대책을 공개하고 아티스트에게 전달하기 전에 팬들로부터 선물을 안전하게 확인하라고 압박했다. 안전하고 합리적인 선물을 보내는 방법에 대한 팬 커뮤니티 교육의 필요성도 강조했다. 팬들은 이제 선물의 의미와 그것이 가져올 수 있는 잠재적인 위험에 대해 더 신중하게 생각하게 되었다. 영탁은 이 사건 이후 에스엔에스를 통해 자신의 감정을 공유하며 매니저에게 즉시 행동하고 안전을 지켜준 데 대해 감사하다고 말했다. 그는 또한 팬들의 성원에 감사를 표하고 모든 사람들이 자신을 긍정적이고 안전하게 지지해줄 것을 촉구했다. 이 사건 이후 관리 업체들은 보안팀 및 전문가와 회의를 서둘러 점검 및 경비 절차 개선을 위한 계획을 세웠다. 연예인들의 안전을 지키기 위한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하며 이는 팬들과의 신뢰를 유지하는 데에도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